지금 이 순간 당신이 커피를 마시는 동안에도 에이아이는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천팔백사십억 달러였던 AI 시장이 이천삼십 년엔 팔천이백육십칠억 달러로 폭발적 성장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개별 AI 주식 투자는 위험합니다. 엔비디아 하나에 모든 걸 걸 수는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AI 혁명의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답은 AI 이티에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가장 뛰어난 성과를 보인 AI ETF 두 개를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투자 결정에 도움되는 핵심 insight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먼저 AI 이티에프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AI 이티에프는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에 분산 투자하는 상장 지수펀드입니다. 현재 미국엔 약 육십 개 AI 이티에프가 있고 총 자산 규모는 삼백팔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AI 이티에프의 핵심 장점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분산 투자로 리스크 감소. 둘째, 전문적 포트폴리오 관리. 셋째, 개별 종목 분석 부담 없음. 넷째, 상대적 저비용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장 위험과 섹터 집중도, 그리고 추적 오차 가능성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상위 두 개 이티에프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ARK 이노베이션 ETF, ticker 에이알케이케이입니다. 캐시 우드가 이끄는 ARK 인베스트의 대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AI ETF 중 최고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에이알케이케이의 이천이십오 년 성과는 놀랍습니다. 연초 대비 삼십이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고 삼 분기에만 삼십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에스앤피 오백을 크게 상회하는 성과입니다. 에이알케이케이의 특징은 적극적 운용입니다. 혁신 기술과 에이아이에 집중 투자하며 높은 변동성 속에서도 탁월한 알파를 창출합니다. 연간 수수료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다소 높지만 그만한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보유 종목을 보면 테슬라, 팰런티어, 로쿠, 코인베이스 등 혁신 기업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에이아이를 핵심 기술로 활용하는 기업들입니다. 에이알케이케이의 장점은 순수 혁신주 노출과 뛰어난 성장성입니다. 단점으로는 높은 변동성과 수수료율을 꼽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베스코 큐큐큐 트러스트 이티에프입니다. 순수 AI 이티에프는 아니지만 AI 노출도가 매우 높아 많은 투자자들이 AI 투자 수단으로 활용합니다. 큐큐큐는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며 운용자산 규모가 삼천육백십억 달러에 달하는 거대 이티에프입니다. 연간 수수료는 영 점 이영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큐큐큐의 AI 노출도를 보면 상위 열 개 종목 중 아홉 개가 AI 관련 기업입니다. 애플 팔 점 팔 퍼센트, 엔비디아 팔 점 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칠 점 구 퍼센트, 아마존 오 점 사 퍼센트, 메타 사 점 구 퍼센트 등 빅테크 기업들이 전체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들 기업은 모두 에이아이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오 년 팔백억 달러 CAPEX 중 대부분을 에이아이에 투입하고 엔비디아는 AI 반도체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했습니다. 큐큐큐의 과거 성과는 검증되었습니다. 최근 십 년간 연평균 십팔 점 이팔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으며 이는 에스앤피 오백을 크게 상회합니다. 큐큐큐의 장점은 낮은 수수료, 높은 유동성, 검증된 실적입니다. 단점으론 나스닥 지수에 따른 집중도 위험이 있습니다. 이제 두 이티에프를 직접 비교해보겠습니다. 수수료 측면에서 큐큐큐가 영 점 이영 퍼센트로 에이알케이케이의 영 점 칠오 퍼센트보다 훨씬 낮습니다. 연간 일만 달러 투자 시 칠십오 달러 대 이십 달러의 차이가 납니다.
AI 순도는 에이알케이케이가 더 높습니다. 순수 혁신 기업들로 구성된 반면 큐큐큐는 나스닥 백을 따라 AI 외 기업도 포함됩니다. 성장성에선 에이알케이케이가 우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십이에서 삼십팔 퍼센트 수익률로 큐큐큐의 팔에서 십칠 퍼센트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안정성은 큐큐큐가 유리합니다. 삼천육백십억 달러 규모의 압도적 유동성과 이십오 년 검증된 실적을 보유합니다. 변동성은 에이알케이케이가 더 높습니다. 혁신주의 특성상 급등락이 빈번하지만 그만큼 수익 기회도 큽니다. 투자하기 전 반드시 고려할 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장 위험입니다. AI 섹터 전체가 하락하면 이티에프도 동반 하락합니다. 둘째, 섹터 집중 위험입니다. 두 ETF 모두 기술주에 집중되어 해당 섹터 위기 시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변동성 위험입니다. 특히 에이알케이케이는 일일 오 퍼센트 이상 등락도 흔합니다. 넷째, 환율 위험입니다. 달러 투자이므로 환율 변동이 수익률에 영향을 줍니다. 한국 투자자들은 삼성증권에서 영 점 영사오 퍼센트 수수료로 거래 가능하며 연간 이백오십만 원 양도 차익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교육 목적이며 특정 상품 매수를 권유하지 않습니다. 투자 결정은 개인의 위험 성향과 투자 목표를 고려해 신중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한 두 이티에프는 각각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에이알케이케이는 순수 AI 혁신 투자를, 큐큐큐는 안정적인 빅테크 AI 노출을 제공합니다. AI 혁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ETF 분석과 투자 인사이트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